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, 오늘은 십사 일과 십분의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제육 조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주민의견 청취 등 일 항 기본계획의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을 수립하거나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십사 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하여 의견을 들어야 하며 제시된 의견이 타당하다고 인정되면 이를 기본계획에 반영하여야 한다. 제오십육 조 관계서류의 공람과 의견 청취 일 항 시장 군수 등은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하거나 사업시행계획서를 작성하려는 경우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 및 절차에 따라 관계서류의 사본을 십사 일 이상 일반인이 공람할 수 있게 하여야 한다. 다만 제오십 조 제일 항 단서에 경미한 사항을 변경하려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다음 십분의 일입니다. 제십이 조 재건축사업 정비계획 입안을 위한 안전진단 일 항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재건축사업 정비계획의 입안을 위하여 제오 조 제일 항 제십 호에 따른 정비예정구역별 정비계획의 수립 시기가 도래한 때에 안전진단을 실시하여야 한다. 이 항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안전진단을 실시하여야 한다. 이 경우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안전진단에 드는 비용을 해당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는 자에게 부담하게 할 수 있다. 제십사 조에 따라 정비계획의 입안을 제안하려는 자가 입안을 제안하기 전에 해당 정비예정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토지의 소유자 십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받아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는 경우, 제오 조 제이 항에 따라 정비예정구역을 지정하지 아니한 지역에서 재건축 사업을 하려는 자가 사업예정구역에 있는 건축물 및 그 부속토지의 소유자 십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받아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는 경우, 제이 조 제삼 호 나목에 해당하는 건축물의 소유자로서 재건축 사업을 시행하려는 자가 해당 사업예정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및 그 부속토지의 소유자 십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받아 안전진단의 실시를 요청하는 경우, 제사십육 조입니다. 대의원회 일 항 조합원의 수가 백 명 이상인 조합은 대의원회를 두어야 한다. 이 항 대의원회는 조합원의 십분의 일 이상으로 구성한다. 다만 조합원의 십분의 일이 백 명을 넘는 경우에는 조합원의 십분의 일 범위에서 백 명 이상으로 구성할 수 있다.